그러면 과연 우리 인간을 제외한 지구상의 동물들 중에 우리가 쓰는 것과 동일한 방법을 갖다가 사회적으로 배워서 사용하는 동물이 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이 어렸을 때 드셔보셨을 설사 막는 약 중에 스멕타라고 있어요. 동일한 성분으로 상품명만 다른 것들이 다이톱 현탁액, 스타빅 현탁액, 포타겔 현탁액이라고 있죠. 이름을 보면 아시겠지만 공통적으로 현탁액이죠. 기본적으로 물에 녹지 않는 성분이라 진흙탕처럼 흔들어야 겨우 균질해 보여서 그래요. 사실은 진흙탕이라는 말에 힌트가 있는데 이게 주성분이 dioctahedral smectite라고 일종의 점토 파우더예요. Dioctahedral이라는 말이 di 두 개의 octahedron, 팔면체 결정 구조로 구성된 광물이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거든요. 원소로 내려가서 보면 알루미늄과 마그네슘의 silicate인 거죠. 우리가 이걸 왜 설사할 때 먹는가 하면 설사의 원인이 다양하지만 보통은 뭔가가 장을 자극하는 성분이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굉장히 밀도 있고 뿌연 점토액을 부으면 점토가 독소나 약을 흡착해요. 흡착이라는 거는 쉽게 표현하자면 점토 성분 표면에 독소나 약이 달라붙어서 우리 장관세포랑 상호작용하는 게 방해받는 거예요. 일종의 무력화를 시키는 거죠. 이런 특성이 독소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흡착성 지사제는 다른 약이랑 시간 간격을 2시간 정도는 떨어뜨려서 식전 복용하시라고 합니다. 스멕타 말고도 활성탄 또는 약용탄이라고 부르는 것도 있는데요. 이 탄이 총알탄이 아니고 탄소의 탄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말이 카본이지 사실상 숯가루거든요. 실제로 약용탄 사진을 보면 새까맣게 생긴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스멕타는 보신 적이 있어도 활성 약용탄은 보신 적이 없을 확률이 높은데요. 그건 활성탄이 단순히 설사를 막는 정도가 아니라 위장에 잘못 들어간 약이나 독을 제독하기 위한 응급처치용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 테오브로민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사람한테는 기관지를 확장시키는 약으로 쓰는데요. 이게 화학구조상 카페인이랑 거의 똑같아요. 메틸기 하나 덜 달린 정도로 닮았거든요. 카페인도 많이 드시면 심장이 막 뛰잖아요. 테오브로민도 과다 섭취하면 심장에 부정맥이 올 수도 있고 흥분, 경련 등으로 생명에 위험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 경구로 활성탄을 투여하기도 합니다. 사실 테오브로민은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께는 상당히 익숙한 이름일 수 있어요. 아마 강아지한테 초콜릿을 먹이면 안 되는 이유로 테오브로민 독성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강아지가 실수로 초콜릿을 먹은 경우에도 가루 활성탄을 처방해서 복용시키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기죠. 스멕타이트는 천연 점토고 활성탄은 숯이잖아요. 둘 다 인류가 실험실에서 합성하거나 배양기에서 키운 유전자 조작 미생물한테서 정제하지 않아도 자연계에서 발견이 되는 물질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과연 우리 인간을 제외한 지구상의 동물들 중에 우리가 쓰는 것과 동일한 방법을 갖다가 사회적으로 배워서 사용하는 동물이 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 실제 사례가 있어요. 잔지바르 red colobus monkey라고 부르는 원숭이 종이 있는데요. 얘네가 영장류 중에 인간을 제외하고는 유일하게 야생에서 목탄을 먹는 동물이라고 해요. 얘네가 주로 식물의 여린 잎을 즐겨서 먹는 습성이 있어요. 주로 나뭇잎이나 씨앗, 꽃, 나무 껍질 같이 소화하기 힘든 먹이로부터 영양분을 얻을 수 있게 소화관이 진화해서 그런 건데요. 반대로 이 원숭이들이 잘 익은 과일에 함유된 당은 소화하지 못하는 소화기관을 가지고 있대요. 이렇게 하면 장점이 있죠. 보통 다른 종들은 나무에서도 에너지 효율이 높은 당을 선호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은 잘 익은 나무 열매 같은 거로부터 에너지를 얻으려면 다른 종들이랑 먹이 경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대신 이 콜로부스 원숭이처럼 일부러 덜 익은 열매나 나무 껍질, 나뭇잎 같은 걸 먹이로 삼을 수 있도록 장이 발달을 하면 상대적으로 먹이의 원천에 대해서 선택지가 다양해지는 거죠. 얘네가 먹는 여린 나뭇잎 중에서도 인디안 아몬드 나무나 망고나무 잎 같은 먹이가 특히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얘네가 선호하는 먹이래요. 근데 이 효과적인 먹이에는 부작용이 따르는 거죠. 망고나무 잎에 페놀류 화합물들이 많은데 이게 이 원숭이들한테는 독성이 있어서 망고나무 잎을 배불리 먹고 나면은 배앓이를 하느라 나무에 걸려서 끙끙 앓고 있기도 한데요. 그러면 이 상황에 복용할 수 있는 약이라면은 페놀류 화합물들은 잘 흡착시켜서 부작용이 없도록 무력화를 하되 몸에 흡수해야 되는 단백질에 대해서는 흡착 성질이 강하지 않은 게 좋겠죠. 놀랍게도 이 콜로부스 원숭이는 야생에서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소스들로부터 차콜을 얻어서 주워 먹는데요. 이게 말하자면 천연 활성탄, 천연 약용 탄소를 먹는 거죠. 더 흥미로운 건 이게 사회적으로 교육이 이루어지는 습성이라는 점인데요. 보고된 바에 따르면 이게 모계를 통해서 전달이 되는데 어미 원숭이가 하는 습성을 보고서 어린 원숭이들이 따라하면서 교육이 이루어진대요. 참 이런 것들 보면은 우리가 인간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하기 쉬운 이 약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야생동물들도 소화를 잘하기 위해 식물을 먹는다거나 뭐 중독을 처치하기 위해 활성탄을 먹는다거나 하는 식으로 아주 원시적인 형태의 생약이라도 자연계로부터 답을 찾아낼 수 있다는 게 약이라는 거죠. 물론 우리 인류가 이제는 버드나무에서 아스피린 추출하던 시기를 한참 지나서 뭐 이제는 면역세포를 꺼내다가 키메라 수용체를 유전자 조작으로 집어넣고 클로닝해서 뭐 혈액암을 치료하게 만드는 완전히 첨단 기술의 집합체를 약으로 쓰는 단계까지 왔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생약 유래 의약품을 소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와 사실상 원리가 동일한 약을 사용하는 영장류를 보면 굉장히 친숙하고 신기하게 다가오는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색다르게 자연계의 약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로컬에서 보는 약 얘기도 좋지만 첨단에서 개발되는 약 얘기나 뭐 옛날에 개발된 약들의 히스토리를 보면 재밌는 이야기가 꽤 많거든요. 여러분들의 성실한 잡지식 주입기로서 가끔 이런 것들도 다뤄보려고 해요. 예전에 채널 댓글에 그런 게 달린 적이 있거든요. 잔잔하게 약사님 목소리만 나오는 게 있으면 좋겠다고. 다른 거 하실 때 틀어놓고 잔잔하게 들으실 만한 시리즈로 가끔 구성해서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